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 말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예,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성령과 말씀의 조화로운 삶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살펴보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시간상 끝냈죠. 말씀에 의한 삶에 대한 부분들을 쭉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표본은 예수님의 삶이다. 말씀에 의한 삶의 가장 좋은 적절한 표현은 예수님의 삶인데, 그 예수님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첫 번째 말씀을 깊이 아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전부를 걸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할, 이미 하나님과의 친밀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나눴던 게 벌써 한 4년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만, 그리고 중간에도 많이 나눴던 단어인데, 이 다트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우리가 잘 이해해야만 이 말씀에 의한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다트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지식은 서로 다른 종류의 지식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지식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성경에 대한 지식이 달랐어요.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는 말라기서 2장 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율법을 연구해서 율법에서 하나님의 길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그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는 것은 누구의 몫이었냐? 제사장의 몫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장의 입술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지식이 있어야 된다. 뭘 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율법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말한 후에 호세아 시대를 보면 그 시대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하나님의 백성이 그 지식이 없어 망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율법적이거나 교리적인 지식을 의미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시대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 보면 율법적이거나 교리적인 지식이 누구보다도 탁월했죠. 그리고 누구보다도 많이, 지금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랄까요, 성경을 구약을 거의 다 암송하는. 그런데 그들을 두고 뭐라 그래요? 그리고 또 그 일에 모든 것을 다 하고 특심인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게 하나님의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식이 없어 망한다. 말이나 되는 얘기냐는 거죠. 그런데 이 지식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아까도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트라는 겁니다. 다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 다트하고 뭐가 연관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연관성이 있어요. 그 안에다가 정확하게 맞추는 그런 거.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다트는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경험에서 얻게 되는 그런 체험적 지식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체험적 지식은 어떻게 해서 얻어지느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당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다아트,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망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적 동의나 어떤 암송이나 내가 뭘 했다고 그러면 안 하는 게 좋냐? 아니요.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나은데, 이거 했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된 것처럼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그분을 알아가는 거예요. 왜 사람을 만나요? 그 교제를 통해서 그 사람을 알고 그 사람의 의중이 뭔지를 알고 이 사람의 스타일이 어떤지를 알고 그 다음에 내가 뭐를 도와줘야 될지를 알고 그 계속 교제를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싹 바리케이트 치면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근본적인 이유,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그 망한 그 지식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얻게 되는 체험적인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에 금으로 내린 물이래요, 이게. 그래서 먹었어요. 여러분 무슨 맛인지 아세요? 모르죠. 내가 설명 안 하면 몰라요. 근데 먹어본 나는 알아요. 뭐예요? 체험적인 지식인 거죠. 그렇다고 뭐 무조건 체험이다, 체험만이 다다. 아니요. 그렇진 않죠. 조화 균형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그 체험도 해석이 되어야지, 안 그러면 신비주의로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지식은 제사장들에 의해서 율법을 통하여 백성들에게 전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과 경륜이 바로 율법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지식이 없는 것은 율법을 마땅히 가르쳐야 할 제사장들의 책임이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제사장들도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교회에서 여러분들 뭐 한 주간 어떻게 사셨습니까? 이번에 보니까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런 나쁜 일이 있잖아요. 혹시 그와 같은 죄를 범한 게 있으면 뭐 이렇게 눈을 감고 찬양하면서 뭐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합시다. 회개해야 삽니다. 뭐 얘기해놓고 와.
그렇게 기도를 인도한 목사님이 예를 들면 자기가 다른 데서 죄진 거를 회개하라니까 회개를 안 해요. 그럼 그게 뭐냐는 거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안 했으니까 본인도 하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지식 다아트는 율법, 즉 성경에 기초하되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경험에서 얻게 되는 이 체험적 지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닥터 알킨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지식은 참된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 안에서 삶을 살아감으로 얻어지는 체험적 지식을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에게는 바로 그 지식, 즉 다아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나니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죠. 또 이 말은 로마서 6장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과 연합되는 것이며 예수님과 함께 옛사람이 죽고 예수님과 함께 영적 새로운 피조물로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그 삶을 살려고 하면 성경적 지식만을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성경적 지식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되지 않는다는 말은 너무 우리가 피부에 공감하실 겁니다. 그 중에 제일 큰 거 하나, 원수를 사랑해라 이 말 하면 뭐 다 걸리죠. 뭐 안 걸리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원수가 아닌 왼수도 사랑 못 하는데 원수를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그죠? 네. 깝깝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적 지식만을 가지고는 뭔가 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또 이것이 진리의 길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나에게 깨닫게 하셨는데 하나님 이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도 모르겠고 힘도 모르겠고 자원도 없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게 내려놓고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성경적 지식이 예수 하나님의 생명으로 내 삶 가운데 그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만져가시는 거죠. 그를 통해서 어떻게 돼요? 그 지식이 내 안에 다트로 경험이 되는 거예요. 여기 딱 있는 거죠. 어디 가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경험해 본 사람은, 이것을 아는 사람은, 그리고 이걸 또 유지하고 있는 사람은 뭐예요? 이게 아니라고 얘기할 때 막 침을 튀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라고. 내가 경험했다고. 내가 먹어봤다고. 그 금녹인 물 내가 먹어봤는데 막 그거 아니라고. 네가 말하는 거 틀렸다고. 싸우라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우리는 뭔가를 아는 거죠. 그 얼마나 이 정도 될 정도면 그 관계가 친밀하지 않으면 되겠냐는 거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 정도로 변호해주고 변호해준다고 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친하겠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다트가 되어서 나타낼 때 이미 우리는 그 말씀이 생명이신 그분이 내 안에 계시기에 난 그분과 동행하는 삶, 함께하는 삶, 예, 그것이 되고 있는 증거예요. 그게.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볼 때 우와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 은혜를 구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배우게 되고요. 하나님의 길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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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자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그 삶을 위한 실제적인 지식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지식이라는 거예요. 지식. 그 지식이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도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도 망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다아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서 나온 그런 실제적이고 체험적인 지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동반하느냐면 삶이 동반돼요. 그냥 그것만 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이 바뀐다고요. 내 삶이. 그래서 다른 사람을 그 삶으로 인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라고 그 사람을 인도하겠어요.
자, 따라합시다. 중요한 건 나다. 중요한 건 나다. 예. 아무리 뭐 어디 가서. 그래서 리더의 입술에는 다아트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 다아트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clears throat> 또 불신자들이 그들의 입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하나님의 길을 배워서 그 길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의한 삶을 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이 다아트라고 하는 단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지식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그 지식인 그 말씀, 이것을 알 때에 어떤 자세가 있게 되는지 또한 우리는 이어서 생각해 봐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요, 이 말씀 앞에 떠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말씀 앞에 떠는 자세. 이사야 66장 2절 말씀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그렇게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는 마음의 자세 어떤 것인지 세 가지로 이사야 66장에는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두 번째가 심령에 통회하는 사람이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는 거예요. 그런데 다아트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는 자세, 이 필수라는 거예요. 떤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여기 했지만 내 마음이 가난해지고 내 안에 죄된 것들이 통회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떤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생명 앞에, 권위 앞에, 능력 앞에 우리는 복종한다는 거죠. 무릎 꿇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 읽으면서도 그래, 성경이 있으면 튀어나와서 뭐 나를 때려봐, 내 골을 때려봐, 그러면 내가 뭐 알아, 믿어줄지, 뭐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많은데 아니요. 의외로요, 이성적이고 굉장히 핍박적으로 성경을 분석하려고 하던 분들이 뒤집어졌어요. 그래, 2년 동안 내가 해갖고 니네들이 하는 거 이거 논리적으로 분명히 내가 분석을 해갖고 박살을 내버리겠다 하고 공부하다가 그분이 그 말씀에 빠져버렸다니까요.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 크신 하나님, 그분이 하신 말씀 앞에 우리는 겸손하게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7장 49절부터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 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대적하고 핍박했던 유대인들의 전통과 의식, 그리고 열정, 그리고 성경적 지식을 가지고 있었죠. 풍부한 성경적 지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 앞에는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자세가 없었어요. 그 결과 그 많은 열정과 많은 성경적 지식에도 불구하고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성경에 보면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이었다라고 말씀하면서 그 뒤에 뭐라고 하냐면 그들은 항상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 자들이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여기서 할례 받지 못했던 건 완전 이방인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항상 하는 짓이 성령을 거스르는 거다. 이렇게까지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귀히 여기는 이 마음의 자세 세 가지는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리고 그 순서대로 되게 돼 있어요. 처음에 마음이 가난해져야 돼요. 사람이 마음이 가난해지면요, 하나님 찾게 돼 있어요. 우리의 주변에 시험 오고 환난이 오고 깜깜한 역경이 오고 고난이 오고 뭐 이러잖아요. 네, 내 마음을 가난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면 가난해지면 어떻게 돼요? 신세 한탄하다가 결국 하나님 찾는 속에서 거기서 뭐예요? 우리의 처지를 인식하게 하니까 심령의 통회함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못됐네요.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보여주시고 알게 하신 이것보다 나는 훨씬 더 악한 존재예요. 미련한 존재예요. 무지한 존재예요. 무능한 존재예요. 막 이러면서 통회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부어질 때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그 하나님의 위엄 앞에 우리는 딱 무릎 꿇고 말씀하옵소서 하며 순종하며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자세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 그 길로 행함으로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간절히 추구하는 자세로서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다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서는 그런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비록 아닐지라도 하겠습니다. 누가 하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주여, 아버지여, 만일 가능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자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길로 행하실지 다 알고 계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자신의 모든 것을 그곳에 걸고 거기에 서는, 그 말씀 위에 서는 그 자세, 그 말씀에 떠는 자세예요. 예수님이 사셨던 그 자세죠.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회개가 없어요. 기도도 없어요. 말씀도 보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 중심대로 생각하고 자기 편의대로 행동합니다. 예. 심지어 말장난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좀 된 얘기지만 오전 예배, 오후 예배 뭐 좀 그렇게 했잖아요. 뭐 11시나 10시 반에 드리다가 오후 2시나 1시 반이나 뭐 이렇게 또 2시 반 사이에 예배 드리잖아요. 어떤 분은 그러는 거예요. 주일, 소위 말하면 오전 예배, 낮 예배라고 하잖아요, 대개. 그런데 또 2시 반에 와갖고 예배 드려놓고, 아, 나 주일 성수했다고. 아, 물론 뭐, 그래서, 아니, 그래도 11시 예배 나야지. 아, 그런 법이 어딨냐고. 그리고 오후는 예배가 아니고 오전만 예배냐? 뭐 이런 식인 거죠. 물론 뭐 어떤 틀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딱 해놓은 것들이 있잖아요, 질서들이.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하는 거예요. 왜? 자기 편의로 생각하는 거죠. 뭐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뭐. 그래서 뭐 죽은 사람 묘지에 뭐 핑계 없는 무덤 없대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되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는 자세를 가진 사람이 없어요.
말씀 앞에 떠는 자세를 가지면요, 여러분 유튜브로 설교들 뭐 다른 데 듣고 뭐 여러 가지 하시잖아요. 떠는 자세 가지고 있으면요, 그거 더 못 들어요. 한 편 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려고. 그게 아니에요. 그냥 계속 이 지적인 동의만 하면서 이것만 늘어나는 거예요. 이것만. 바리새인들과 같이, 여기 나오는 제사장들과 같이, 서기관들과 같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없고 그냥 지식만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식이 모든 것을 다인 줄로 착각하는 거죠. 성경 어디에도 그런 데 없어요. 똑같이 그거를 control C, control V 한 것처럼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는 일을 지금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대 한국 교회에서 하고 있다고요. Control C, control V예요. 갖다 붙인 거예요. 그대로. 한번 그러고 찾아보세요. 성경에 그 사람들만 지금하고 얼마나 똑같은지. 마치 보고하는 것 같잖아요. 보고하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체험을 하게 하시고 뭐 교회 직분도 있고 뭐 수십 년 다니고 뭐 했어도 결국은 호세아 선지자의 말처럼, 거기서 나온 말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는 말씀인 거예요. 예. 풍요성후의 빈곤. 들은 건 많은데 내 거는 없어. 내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들은 거는 많죠. 예. 그렇게 보면요, 우리는 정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저와 여러분, 성령과 말씀의 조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에 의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걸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삶을 보니 보여지잖아요. 그 중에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 이 다트라고 하는 지식이라고 하는 단어와 그리고 말씀에 떠는 자세, 이것 두 가지가 예수님 삶에 그대로 나타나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보고 우리는 신앙의 본질적인 삶이 무엇인가를 명명백백하게 알 수 있고요. 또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결정 내릴 때 어려우십니까? 아니요. 여기처럼 말씀 보세요. 그리고 해보시라고. 왜 하라 그랬으니까. 그렇게 또 하셨으니까. 그리고 따라오라고 하셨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귀히 여기는 이 마음의 자세 있는 사람이요, 세상 그 어떤 사람보다 아름답고 멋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보더라도 세상에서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 세상에서 이렇게 멋질 수가 있나? 왜? 원판 불변의 법칙은 변함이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광채가 나기 시작하면 그 눈을 멀게 해버리거든요. 눈이 바뀌어버리게 하거든요. 예. 왜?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거거든요. 그 빛이 나는 거거든요. 우리 성령과 말씀의 이런 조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